이 척추에 칼날을 갈아주마.
귀엽다.
아이린께서 이 노래는 창에 꽂기를 원하신다.
와우.
던져!
뭔가 벌어질 것 같다. 그렇지 뭐.
싸울 시간이다.
뭘로 조져야 돼?
다시 쳤잖아. 아, 다시 쳤잖아.
아래를 봐.
아니, 어디든 시간이 쳤잖아.
아, 거의 다 잡았어.
좋아. 드디어 끝났어. 네가 해냈다고. 조각을 챙겨.
잘했어, 리스.
고마워. 하지만 잠시 묵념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지. 편히 쉬어라, 리스볼.
볼트 열쇠의 두 번째 조각이야. 생추어리로 가지고 와.
착하지.
전송을 완료했어. 로렐라이, 누구에게 수류탄의 계획들을 모두 보냈어.
됐어. 고마워, 킨. 아주 큰 빚을 졌어.
그래, 물론 그렇지. 볼트 헌터, 아, 날 살려준 답례를 해야겠지. 저기 보이는 수류탄 강화를 하나 챙겨가도록. 어떤 로그든 해킹해서 잠시 아군 로그 어둠으로 만들어줄.
크림슨 레이더네.
아, 이게 우리 편이었네?
어, bruiser 그런 애들 죽여야 돼.
볼트 헌터. 이대로 죽는 줄 알았다고. 아니 아니 아니. 속도는 금물이지. 크림슨 레이더를 끝장낼 시간이 왔다.
너 마이크 안 나오는 거 같은데?
마이크가 왜 안 나와?
어, 이제 나온다.
마이크가 왜 안 나오냐고.
이제 나온다.
누가 안 나온대?
이제 나온다고.
누가?
내가.
컴투사야.
마음대로 안 나오는데.
몰라. 누구 마음인지 어떻게 알아 내가. 어? 내 마음이 아닌데. 내 마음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아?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야, 다 대머리라서 헷갈린다. 근데 사이코랑
반드시 죽어야 한다고. 하지만 난 위에 머물러야 해.
어딨어?
너라면 해낼 수 있어. 아마도.
합주가 있으면 말을 했어야지 임마. 어? <laughs> 나를 죽였어 지금? 이 새끼 많이 컸다. 어?
어, 일부러 일부러 드럼통 손으로 밀어 이쪽으로 굴리고.
이놈 새끼. 제정신이 아니구만. 안 가도 되는 합주야? 어? 왜 연락도 안 오냐 근데?
내가 아침에 물어봤어.
오늘 이때? 근데? 그때 말을 해줬어야지 왜 말을 안 해줘? 어? 집에 안 가셨나? 라면, 라면 드신다고? 라면도 뭐 몸에 좋아요. 짭짤하고 몸에 좋죠. 간간하게 먹는 게 사람 몸에 좋습니다 원래. 라면 먹으면 몸에 안 좋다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맛있게 먹으면 다 좋아요. 알겠죠? 아시겠어요? 맛있게 먹으면 영 칼로리. 난 맛없게 먹어서 영 칼로리가 아닌가 봐. <laughs> 너도 왜 이렇게 맛없게 먹었어 지금까지? 어? 맛있게 먹었어야지. 그래야 영 칼로리잖아. 아, 타 빨리. 바, 밥 오기 전까지 수신 상태 나쁨을 깨자. 그냥 다 팔어.
고추 먹고 싶어.
고추? 아, 고추 아삭아삭 맛있지. 아삭고추.
고추.
아삭아삭 아삭아삭 고추를 먹자. 고추 먹자.
그 고추 말고.
어떤 고추?
살아있는 고추.
살아있는 고추? 어이, 당연히 고추 살아있지. 그럼 죽어있어?
응.
모든 생물은 살아있어.
몰랐어? 고추 죽어있는 줄 알았어? 네 고추는 죽어있지. <laughs> 하지만 맛있는 고추는 살아있지. 맛있는 고추, 맛있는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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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아,
고추, 참치,
고추 참치.
참치, 참치.
또 음료수 너 혼자 다 처먹었네.
음.
아, 새끼, 진짜.
어, 여기다 올렸어.
뭐가? 잘 있어. 차 터치고 싶어? 왜 이렇게 파괴왕이야? 애야, 애? 애냐고. 어, 왜 이렇게 철이 없어?
이봐, 광팬.
철 들어야지, 사람이.
편을 제대로 고른 게 맞아?
어?
하긴 어렸을 때는 모두 볼트헌터가 되고 싶어하지.
난 총 들어야지.
하지만 난 너처럼.
인생에 참된 거. 아침엔 아침밥, 점심엔 점심밥, 그리고 잠잔다. <laughs>
하나뿐인 소중한 채굴 현장을 프로메테아.
어, 오줌 싸네 얘.
잘했어, 타니스.
잘했다, 착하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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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구.
그런 것 같군. 칼리토 놈들보다 먼저 볼트를 찾아야 해.
거래 요청? 선생님, 게임 하자면서요. 지금 친구님이 주무십니다. 그거는 방송이 되겠네요. 에이에스엠알 시작하겠습니다. 목표는 친구를 깨우는 거. 친구가 과연 일어날 것인가, 언제 일어날 것인가, 언제 나와 합류해서 진정한 배드애스가 될 것인가. 간다!